나중에 진짜 자존감이 높아지면 그런 사람들의 말이 사실 기억에 잘 안 남아요. 제가 이제 학력이나 뭐 이런 일들을 안 밝히면 사람들이 쉽게 좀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것도 그냥 약간 코웃음 치는 거지.
네.
네, 마치 그 요리왕 비룡 아세요?
예전에 했던 만화 아니에요?
아, 맞아요. 항상 그 사람이 약간 그 주인공이 비루한 요리사인 것처럼 하다가 나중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딱 펴요. 무슨 무슨 요리사 나와. 그러면서 애들이 막 우러러 봐. 막 이런 느낌으로 이제 장난스럽게 얘기하는 거지만 그 사람은 이제 안 쫄리는 거지. 나는 그런 요리사인데 <laughs> 니네가 뭐 어떻게 무시해봐야 이것만 딱 풀면 다 알걸. 뭐 저도 그럴 때가 가끔 있어요. 무시해라 뭐. 나는 실제 그런 사람도 아닌데 뭐 이렇게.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은 약간 그런, 실제로 자존감이 높아지면 그런 사람들의 말이 좀 약간 뭘 한다고 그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냥 마음이 아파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laughs> 넘어가게 돼요. 자기를 존중을 좀 못하시는 분이구나 하고 넘어가고 별로 마음에 담지도 않아요. 저도 이제 악플 달리면 기분 나쁘죠 당연히. 근데 이제 보통은 그래라 뭐 내 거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인가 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넘겨요. 스칼렛님이 목표해야 되는 바는 그래 내가 나를 위해서 자존감을 높여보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또 궁금한 거.
또 제가 좀 자신 없는 부분도 하나이긴 한데 이게 이렇게 말을 조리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는 이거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선생님한테 약간 궁금한 점이에요.
말을 조리 있게. 제 영상도 이거 하나 있긴 한데 혹시 보셨어요?
예전에 한번 봤던 것 같은데 그게 <laughs> 아니 와닿지 않은 게 아니라 제가 그런 영상을 본다고 이게 바로 이게 고쳐지거나 나아지는 게 아니라서.
네. 그게 와닿진 않구나. <laughs> 첫 번째로는 이것도 기준이 너무 높아서일 수 있어요. 제가 스칼렛님이랑 얘기하면서 조리 없게 얘기하고 있다는 생각을 안 들었는데 본인이 평가하기에 조리 없다고 받아들이면 자신감 계속 떨어질 겁니다.
음, 아, 그래요.
네. 그 조리 있게 말하는 분야가 있어요. 제가 갑자기 물리학에 대해서 얘기한다면 잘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옵니다. 제가 스칼렛님의 분야에 대해서 만약 얘기한다면 전 조리 있게 말 못해요. 근데 제가 왜 말 잘할까요? 제가 잘하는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 <laughs> 공부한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잘하게 되는 거고, 저는 말 많이 했잖아요 또.
네.
그러니까 이 경험치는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조리 있게 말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많이 공부한 분야를 어쨌든 하다 보니까 되게 빨리 판단하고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스칼렛님이 물어보는 것들이 새로울 건 사실 없어요. 저한테는. 다 물어보셨던 것들이고. 그러니까 데이터가 있어서 쭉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스칼렛님이 어떤 분야에서 그런 이렇게 조리 있게 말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안 말해본 분야면은 저도 잘 못 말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또 직업이 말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자신감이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네.
약간 정리하면 내가 기준을 너무 높게 잡은 걸 수 있어요. 그럼으로써 자신감을 더 떨어뜨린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칭찬을 몇 번 좀 받다 보면 이 자신감이 더 붙어요. 아, 되게 말 잘하시네요. 이런 말 들으면 저는 오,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더 잘해야지 뭐 이런 생각 들어요. 그래서 스칼렛님 혹시 뭐 말에 대한 어떤 평가를 받은 적 있어요?
아니요, 말에 대한 평가를 받은 적은 없는데 제가 스스로 느끼기에요.
어.
기준이 높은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또박또박 바로바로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이게 바로 나오지 않고 또 말을 좀 늘어뜨린다고 해야 되나요?
음. 음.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도 좀 자존감이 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까 예시랑 연결하자면 약간 TMI 뭐 이럴 때 얘기하는 건데 그거의 기본적인 감정 상태가 불안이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어떻게 보여야지 하니까 머리가 제대로 안 돌아가는 거죠.
네.
사실은 저는 모르면 모른다 그래요. 그럼 더 이상 할 말이 없거든. 이거에 대해서 알아? 아니, 잘 몰라. 그럼 저는 장황하게 말을 길게 할 게 없어요. 모르니까. 그거를 이제 그 이미지를 버리고 솔직해지면 오히려 말을 더 잘하게 되는 거죠. 아, 저는 그 분야에 대해서 잘 아는 바가 없어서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라면 이렇게 질문을 하겠죠. 굳이 모르는 거를 막 어떻게 말해야지 이런 거 없어요. 궁금하면 묻고 아는 걸 얘기해요. 절대로 모르는 걸 아는 척하면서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면 말을 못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내가 아는 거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 두 번째로는 말을 정말 잘하고 싶다면 객관적으로 나의 말하기 습관을 보시고 말하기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 되죠. 네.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뭐 문제가 있거나 못 말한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이런 지적도 안 받아봤잖아요.
네.
말 왜 이렇게 못해요? 이런 말 못 들어봤잖아요. 잘한다는 말은 혹시 들어본 적 없어요?
잘한다는 말은 들어본 적 없어요.
그냥 듣고 싶으면 집중해서 공부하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말하기는 말을 많이 할 기회를 늘리고 자기 분야에 대해서 얘기한다면 못하는 사람은 없다 생각해요. 친구랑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뭐 조리 없게 얘기하셨나요, 저한테?
좀 약간 좀 말할 때 횡설수설 한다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그런 느낌이 있어서.
횡설수설한 거는 보통은 내 생각이 명확하지 않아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명확하지 않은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저는 되게 명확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의 이론이나 생각들은 이제 오래전에 쌓여서 생겼으니까. 근데 아닌 분야를 제가 말하라고 하면 저도 헷갈리죠, 말하면서. 그러니까 본인 분야에 대해서 얘기하는 연습을 조금씩 하시면 되지 않을까. 네. 말 잘하고 싶어요?
그쵸. 말은 잘하고 싶죠.
왜요?
말을 잘하는 게 그래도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느 정도 호감을 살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
그 호감을 사는 여러 가지 방법 있잖아요.
전 제 주위 친구들이 제가 말을 잘한다고 제 주위에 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음, 어, 그렇네요.
네.
<laughs> 또, 음,
네. 좀 말 잘한다고 친구 되면은 뭐 개그맨이나 뭐 MC들이 제 친구 많아야지. 네. 그냥 내 매력이 있고 그 중에 하나로서 말하기가 있는 거지. 제 주위 남자친구들이 너 말 진짜 잘한다, 친구하자, 이런 친구 누가 있어. 저 같은 경우는 새로운 공간에 가면 보통 목소리로 좋은 평가를 받아요.
네.
그냥 상담에 적합한 목소리라고 하니까 저는 뭐 그냥 좋다, 감사하다.
음,
근데 스칼렛도 나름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가치를 안 주고 있어서 그런 걸 수 있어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차분한 느낌이 든단 말이죠. 잘 들어줄 것 같고.
음,
그게 내 매력이면 그걸 더 특화시키면 되는 거지. 나는 요거가 부족하니까 요걸 더 키워야지. 그러니까 이 생각 자체가 불안에서 기인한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 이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은데 그러려면 말을 잘해야 되지 않나? 근데 왜 나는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지? 이렇게 쭉쭉쭉 간 거지. 저는 애초에 말을 잘해야 되나라는 질문부터 하고 싶은 거죠. 왜 내가 지금 언어에 문제가 있나? 그 정도는 아니잖아. 그럼 저는 그냥 내려놓는 거지. 그러니까 이 요소를 무슨 외모로 만약에 가져온다 그러면 저는 들이밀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잘생긴 사람 얼마나 많은데. 근데 저는 별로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한테. 인간관계 맺음에 있어서. 네.
그렇네요.
네. 그렇죠. 되게 스칼렛님만의 그런 매력을 잘 생각해보세요. 그걸로 그냥 승부하면 되는 거죠. 모두가 똑같은 기능과 기술로 행동하지 않아요.
지금 완전히 설득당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본인의 매력은 그럼 뭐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제 매력이요?
네.
그냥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차분하지는 않은 것 같고, 얘기는 잘 들어줘요.
그래요?
네. 잘 들어주는 거? 그냥 대화를 할 때 잘 들어주는 거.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게 저한테 오신 분들의 한 70%의 매력이라고 꼽은 게 <laughs> 잘 들어준 거였는데 이게 진짜 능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 좋은 관계 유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해주는 걸 수 있어요.
네.
그거면 능력은 아니에요.
음,
본인은 잘 들어주고 싶어서 들어줘요? 아니면은 뭐 때문에 들어줘요? 듣는 게 좋아서예요? 아니에요?
듣는 게 좋은 건 같진 않아요.
네.
그냥 함께 얘기하고 싶어서.
함께 하고 싶어서.
네.
그러니까 내 장점이라고 생각해서요? 하세요? 아니면 불안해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럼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보면은 말하고 싶어가지고, 저도 사실 이 여기에서 거의 말하기를 제가 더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잘 들어주는 게 장점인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도 아까 약속에서 10시에는 나오겠다처럼 내 기준이 있어야 돼요. 자존감이 떨어져 가면서 들어주면 안 돼요. 제가 이거 시작하기 전에 15분 정도 쉬고 싶다고 얘기했잖아요.
네네.
그렇게 말한 이유는 제 집중력이나 쉬고 싶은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들어줄 거라고 믿고. 근데 제가 그걸 무시하고 어쨌든 4시에 시작해야지 했으면 저도 스칼렛님도 불만족스러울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들어주는 건 좋은데 어느 시간까지 들어주고 싶느냐는 본인이 이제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만족할 수 있는 거예요, 스스로도. 아, 이 정도는 듣고 이제 내 얘기해야지? 그럼 그때 얘기하시면 돼요. 네. 그거. 또 그거 말고 또 그러니까 대화에서의 매력 말고요. 그냥 평소에 나란 사람이 갖고 있는 매력.
성실함. 근데 제가 제 매력이 뭘까 약간 이런 거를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성실함.
근데 또 다른 사람한테 아, 이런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 라고 들은 건 있었는데 근데 그것도 제 매력이 맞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다른 사람들의 그 평가는 뭐라 그럴까? 의미가 없는 걸까요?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그냥 겉으로 보기에 그래 보이는 그런 다른 사람이 그냥 겉으로 짧게 저를 봤을 때 느끼는 그런 매력인 것 같아요. 그건.
그러면 속으로 깊게 봐야 되는 매력은 누가 알려줄 수 있죠?
저 제가 느끼는
그렇죠. 혹은 이제 오래 본 부모님이나 오래 본 친구들이 얘기해 줄 수는 있겠죠. 친구들이 얘기해 줄 수 있죠. 보통 오래 봤으니까. 친구들이 뭐라고 했어요, 본인한테? 넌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꾸준하다.
꾸준하다? 성실하다? 그거 말고.
네. 근데 이게 매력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자유로워 보인다.
자유로워 보인다.
자유로운 것 같다.
그래요. 그것도 장점일 수 있죠. 얽매여 사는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건 제가 이게 내가 맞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얘기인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자기가 생각하는 자신의 진짜 장점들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어딜 가도 내가 요런 게 있으니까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사람을 많이 만나는 직업을 했다 보니까 어느 공간에 가도 그래 말은 잘할 수 있겠지라는 믿음이 있어요. 저만의. 또 성격 같은 거 어쨌든 많이 봐왔던 사람이니까 빨리 이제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그냥 믿고 가요. 설사 그게 안 먹히더라도 그 자신감이 드니까 좀 여유로운 거죠. 그래서 스칼렛님도 그런 것들이 몇 가지 있으면 본인한테 되게 좋아요. 근데 이런 걸 갖기 위해선 기준을 좀 낮추고 좀 탐구를 많이 하는 게 좋겠죠.
칭찬받은 것도 일단 다 흡수하고, 예, 저는 제 친구들이 평가한 것들 좋은 거 다 받아들여요.
네.
굳이 안 가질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 난 좀 자유롭고 잘 들어줘. 그러니까 어딜 가도 누가 얘기하고 싶은 거 많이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그 옆에 붙어서 잘 들어줄 수 있겠지? 그럼 그 사람이 나를 좀 좋게 보겠지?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면 어느 공간에 가도 조금 뭐랄까 자신감이 붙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나만의 믿을 만한 구석들? 그런 게 좀 있으면 좋아요.
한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처음 뵌 분한테 낯을 가리진 않는데, 이게 처음엔 장점인데 그 낯을 좀 나중에 가리는?
음, 음,
근데 이것도 처음 뵐 때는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 낯가려 보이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네.
그것도 좋아요. 그리고 얼마나 소심하고 좀 약간 다가가기 힘든 분들 많아요. 근데 나는 안 그렇다는 거잖아요.
처음에는.
예. 뭐 나중에는 뭐 그 이유도 좀 생각해 봐야겠지만 일단 있는 장점 없는 장점 다 끌고 와서 내 거라고 생각해야 내 매력을 더 뭐랄까 가중치를 주기가 쉬워진 거예요. 점수를 더 줘도 되겠다. 계속 탐구하게 될 거예요. 발견하게 되실 거고. 아, 이런 점이 있었네. 지금 제가 온라인 자존감 스터디에서는 그런 걸 요청해요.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보라고. 안 물어봤죠?
네. <laughs>
그거 사이드로 한번 해보죠. 친구 한 네다섯 명한테 내가 평소에 어떤 사람인 것 같아?
아, 네네. 네.
장점은 뭔 것 같아? 이런 것들을 좀 솔직하게 말해줘. 그리고 받아들이면 돼요.